코칭 리더십 십이 장 오. 어떤 대안을 가지고 있는가? 더 이상 아이디어가 없다고 확실해질 때 아이디어를 하나만 더 생각해내라. 대안 찾기 단계의 목적은 옳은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많은 대안의 리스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각 대안의 수준과 실현 가능성보다 양이 더 중요합니다. 대안을 수립하는 두뇌 활성화 과정은 창의력을 물 흐르듯이 하게 하기 때문에 대안 리스트만큼 중요합니다. 특정 행동을 선택하는 것은 이러한 폭넓은 창의적 가능성을 기반으로 합니다. 만일 대안 수집 과정에서 언급된 대안을 비웃고 검열하며 선호하는 대안, 장애 요소, 완수 필요성이 거론된다면 귀중한 대안들을 놓칠 수 있고 선택의 폭이 좁아질 것입니다. 선택 가능한 대안의 수를 극대화하기. 코치는 코칭받는 사람이나 팀으로부터 대안을 이끌어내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합니다. 그러므로 참가자들이 다른 사람의 판단에 신경 쓰지 않고 마음 놓고 자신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표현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야 합니다. 코치는 그들이 내놓은, 내놓는 아이디어들이 터무니없어 보일지라도 그 가운데는 나중에 의미를 갖는 아이디어가 포함될 수 있으므로 모두 기록해 두어야 합니다. 부정적 가정. 문제에 대한 창의적 해결 방법을 만드는데 가장 제약이 되는 요소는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는 암시적 가정입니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하다. 그렇게 되지 않는다. 그들은 동의하지 않을 것이다. 비용이 아주 많이 들 것이다. 시간을 낼 수 없을 것이다. 경쟁자가 틀림없이 그 점을 생각했을 것이다. 암시적 가정은 이 밖에도 많이 있습니다. 모두 부정적이거나 거부의 의사를 포함하고 있죠. 좋은 코치는 코칭받는 사람에게 이렇게 질문할 것입니다. 장애물이 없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특정 장애물이 나타나면 무엇 무엇 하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계속합니다. 예산이 충분하다면, 직원들이 더 많다면, 그 답을 알고 있다면 그 답은 어떤 것일까요? 합리적인 생각의 제재를 살짝 피해가는 이러한 접근을 통해 보다 창의적인 사고가 나올 수 있고 넘을 수 없을 것처럼 보이던 장애물을 극복할 방법도 찾을 수 있습니다.
아마 팀원들 가운데는 특정 장애물을 극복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모으면 불가능한 일도 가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홉 개의 점 연결하기 연습. 우리는 코칭 교육을 할 때 아홉 개의 점 연결하기 연습을 하며 자기 제약적 가정을 그림으로 설명합니다. 유명한 퍼즐인 이 퍼즐을 모르거나 해본 적이 있어도 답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림 십이를 보십시오. 당신은 퍼즐을 풀면서 사각형 안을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가정이 의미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우쭐대지는 마십시오. 규칙을 약간 바꿔서 직선만 세 개 혹은 그 이하로 사용해 퍼즐을 풀 수 있을까요? 어떤 가정이 당신을 제약하나요? 물론 우리는 직선이 반드시 점의 중앙을 통과해야 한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틀림없이 당신은 그러한 전제를 했을 것입니다. 두 개의 직선만 사용해야 한다면 어떻게 연결할까요? 한 개의 직선만을 사용해야 한다면? 종이를 원추 모양으로 말 수도 있고 세 조각으로 찢을 수도 있고 콘서니타, 작은 아코디언처럼 접을 수도 있습니다. 해결책은 다른 가정, 즉 선의 위치에 대해 하나의 변수만을 생각하는 가정에서 벗어날 때 가능합니다. 점의 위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점들을 옮길 수 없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가능한 모든 변수를 찾아내면 생각의 범위가 확대되고 대안 리스트도 풍부해집니다. 자기 제약적 가정에서 벗어나면 새로운 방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를 제한하는 잘못된 가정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그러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창의력 확대하기. 사람들은 익숙한 관점이나 사고방식에 갇혀 있을 때 당신이 리더라면 어떻게 할까요? 당신이 가장 존경하는 리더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라고 질문하면 틀에서 벗어나 보다 창의적으로 생각할 것입니다. 코칭받는 사람들이 존경하는 영웅의 특징을 생각하게 하고 슈퍼 X라면 어떻게 할까요? 라고 질문함으로써 그들의 내적 강점을 인식하게 할 수 있습니다. 혹은 그들의 초인격. 우리는 모두 여러 가지 초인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삼 장을 보십시오. 그들의 초인격적 사고방식을 그, 그들의 초인격의 사고방식으로 들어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신체적으로도 가능합니다. 특히 슈퍼바이크를 타는 능력처럼 그들이 직장에서 발휘하지 않는 능력을 드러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대안을 얻는 또 한 가지 방법은 해결하고 싶은 상황이나 문제에 대한 비유법을 사용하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비유법을 사용하고 가능한 한 오랫동안 그 비유의 세계 속에서 머물러 보십시오. 그 비유를 현실과 연결짓지 마십시오. 그리고 비유의 세계에서 해결책이 나타나는지를 보십시오. 코칭받는 사람이 아이디어가 고갈되었을 때 코칭은 브레인스토밍을 제안해 가능한 대안의 범위를 확대하고 창의력을 보충해 줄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제공하되 자신의 아이디어에 대한 집착을 버리십시오. 코칭받는 사람이 아이디어를 더 많이 생각해내도록 격려하십시오. 대안 리스트 정리하기. 이익과 비용. 리스트를 만들었으면 의지 단계는 최선의 대안을 선택하는 간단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즈니스와 관련한 문제들이 대부분 그렇듯 문제가 복잡하다면 각 대안의 이익과 비용을 따져가며 다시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을 거쳤을 때 몇 가지 아이디어를 결합한 최선의 방안이 도출됩니다. 나는 가끔 코칭받는 사람에게 각 대안의 선호도를 일에서 십까지의 수치로 나타내 줄 것을 부탁합니다. 코치의 인풋, 제안. 코칭받는 사람의 대안이 고갈된 후에는 코치가 대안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스럽게 해야 합니다. 코치는 어떻게 코칭받는 사람의 주인의식을 약화시키지 않으면서 대안을 제공할 수 있을까요? 그냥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내게 두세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 들어보겠습니까? 코칭받는 사람은 생각을 정리할 동안 기다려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코치의 제안은 다른 대안들과 동등한 중요도로 다뤄져야 합니다. 대안 정리하기. 대안 리스트를 정리할 때 위에서 아래로 써내려가면 무의식적으로 중요한 것을 먼저 쓸 수 있는데요. 이처럼 중요도에 따라 순서를 결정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크로스워드 퍼즐을 하듯 종이 위에 아무 곳에나 임의로 쓰도록 하십시오. 대안 이끌어내기 실제. 미첼이 어떤 방식으로 샘과 대안을 찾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브레인스토밍과 효과적인 질문, 그 밖에 또 무엇이 있는가와 무엇 무엇 하면 어떻게 하겠는가를 통해 사고와 창의력을 확대한다. 미첼. 팀원들에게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 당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을 브레인스토밍 해볼까요? 아무런 제약이 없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샘. 임금을 올려줄 것입니다. 미첼. 그 밖에 또 무엇을 하겠습니까? 샘. 휴가를 더 많이 줄 겁니다. 하지만 그런 일들은 내 권한 밖의 일입니다.
당신의 권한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죠? 그들이 속한 팀의 상사에게 그들이 일을 잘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줘서 연말 보너스와 임금 인상 대상자에 포함되게 할 수 있습니다. 폭을 넓힌다. 그 밖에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모두 중요한 팀이라고 느끼게 할, 하는 일을 할 수 있겠는데 그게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만일 돈과 시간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당신은 모두가 한 팀이라고 느끼게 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팀원들이 새 건물에서 함께 일하게 할 것입니다. 당신이 이 회사의 씨이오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모든 팀원에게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 무엇을 할 것 같은가요? 그들이 하고 있는 일을 내가 얼마나 고맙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 일이 회사의 미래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겠습니다. 당신이 조안이나 캐서린이라면 당신은 모든 팀원에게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 무엇을 하겠습니까? 아, 어려운 질문이네요. 프로젝트 매니저를 나 대신 다른 사람으로 바꿀 겁니다. 당신이 새 프로젝트 매니저를 찾는다면 조안과 캐서린은 어떤 특징을 가진 프로젝트 매니저를 원할까요? 인내심, 판단하지 않는 성격? 그런 것들이 조안과 캐서린이 문제를 해결하는 걸 도와줄 겁니다. 문제가 있으면 서로 대립하기보다는 토의하겠죠. 당신이 세계 최고의 프로젝트 관리 전문가라면 모든 팀원의 동기부여를 위해 무엇을 하겠습니까? 팀원들의 잠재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각 팀원과 월간 업무 현황 보고회의를 가질 것입니다. 그 밖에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모든 팀원이 다음 주 가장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짧은 주간 팀 미팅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모두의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파악하는 간단한 방법을 도입하겠습니다. 대안들을 요약하고 코칭받는 사람에게 그 장단점을 생각해 볼 것을 요청한다. 우리는 모든 프로젝트 팀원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임금 인상, 팀 상사에게 그들이 일을 잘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고맙다고 말하기, 모두 한 공간에서 일하게 하기, 정기회의, 간단한 프로젝트 현황 파악, 방법 도입, 새 프로젝트 매니저 찾기, 그런 방법들이 나왔습니다. 이 중에서 조금 더 이야기해보고 싶은 건 무엇인가요? 새 건물에 들어가 모두 한 공간에서 일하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깊이 들어간다. 알았습니다. 그 문제를 토의하기 전에 당신이 지금 어떤 기분인지 알고 싶은데요.
모르겠네요. 그냥 힘겹습니다. 괜찮다면 한 가지 제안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뭔가요? 내 경험으로, 내 경험으로는 일이 많아서 힘에 겨울 때 체육관에 가서 운동을 하는 게 스트레스를 푸는데 최고더라고요. 당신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나는 체육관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건 나한테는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뭐가 맞을까요? 날씨가 좋으면 밖으로 나가는 거죠. 정원 일도 하고 낚시도 하고 산책도 합니다. 미첼은 모든 팀원의 동기부여라는 목표 달성에 도움을 주기 위해 효과적인 질문으로 가능한 모든 대안에 관해 샘의 생각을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무엇 무엇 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는가? 라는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질문은 대안을 이끌어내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가능성을 찾는 데 유용합니다. 미첼이 무엇 무엇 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는가? 라는 질문을 통해 샘이 불가능해 보이는 대안들을 파고들게 만드는 것에 주목하십시오. 미첼은 샘이 더 구체적으로 연구하고 싶은 대안을 선택할 수 있도록 다양한 아이디어와 대안들을 파악하고 요약합니다. 그녀는 생각의 깔때기가 되어 생각의 폭을 넓힌 후 한 가지씩 깊게 파고들고 샘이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대안들의 장단점과 가능성에 대해 자각하게 만들어줍니다. 대안 찾기를 마칠 무렵 미첼은 힘이 힘겨, 일이 힘겨울 때 효과를 보았던 방법을 제시합니다. 강요하지 않고 담담하게 자신의 방법을 말해줍니다. 샘이 그 제안을 거부했을 때 미첼은 그가 스트레스 해소라는 주제에 대해 생각하고 그에게 맞는 방법을 찾도록 도와줍니다. 대안과 성과 곡선. 미첼은 샘을 코칭하는 내내 상호 의존 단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끌어낸 대안들은 팀 정신을 강화시켜줄 것입니다. 그녀는 샘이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도록 도와주었고 샘은 일과 삶의 균형을 찾을 것입니다. 코칭 접근 방법과 코칭 정신은 코칭 받는 사람과의 협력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코칭 받는 사람의 자각과 책임, 책임감을 불러옴으로써 성과를 높입니다.